안녕하세요. 닥터포 유튜브 머킹맨 황닥입니다. 저번 주에 피자 먹기 너무 힘들었었고 체중 2kg나 불어서 이제 좀 먹방을 좀 바꾸려고 합니다. 다이어트 식단으로 먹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먹을 음식은 두부입니다. 1kg짜리 두부인데요. 두부는 100g에 칼로리가 84칼로리여서 요거 이제 1kg 다 먹어도 840kcal 밖에 안 됩니다. 어차피 제가 이거 다 못 먹고요. 그 다음에 뭐 영양소는 다 있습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세 가지는 다 있고, 뭐 비타민 B, E, 엽산, 아연, 칼륨, 칼슘, 철분, 식이섬유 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두부 요리를 해볼 건데 컨셉은 이제 결혼식 스테이크 코스. 그래서 일단 에피타이저로 두부 샌드위치를 만들 건데 빵은 전혀 안 쓰고 두부를 이제 살짝 구워서 두부를 빵으로 해서 그 안에다가 그 재료를 넣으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수프는 그냥 그 순두부 같이 해서 수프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샐러드는 이제 양배추랑 양파로 할 거고, 그 다음에 스테이크는 두부를 구울 겁니다. 뭐 고기도 안 넣고 그냥 두부 자체를 두껍게 썰어서 구워가지고 먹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디저트로는 두부 케이크, 유자청을 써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먹방 두부로 다이어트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쿡방 끝났고 이제 먹방 해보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요거 핑거 푸드, 요거는 이제 월남쌈 같이 두부쌈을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콩국, 네, 멸치의 육수에 콩국을 낸 겁니다.
이건 몇 거야?
이거 같이 먹을 거야. 그리고 요거는 샐러드, 그리고 요거는 두부 스테이크, 그리고 요거는 후식 두부 케이크입니다.
알았어?
자, 그럼 이제 식사 시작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벌써 먹고 있어? <laughs> 그러면 먼저 핑거 푸드 한번 맛보겠습니다. 안에다가 갈릭 소스를 넣어서 그런지 네, 괜찮네요. 그리고 이제 콩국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레온도 먹어봐. 맛있다. 그치?
응.
멸치국수에 소금간만 조금 했는데 괜찮네요. 네, 그리고 이제 샐러드는 <laughs> 항상 먹는 대로 고추장이랑, 네, 그 초고추장이랑 콩가루 해서 샐러드 했어요.
밥은 없어?
아빠? 아빠는 밥이 없네. 레온이 밥 많이 먹어.
아빠는 밥 왜 안 내?
아빠? 아빠는 살이 쪄서. 제가 항상 좋아하는 샐러드. 네.
응.
그리고 이제 스테이크를 한번 썰어보겠습니다. 고기 써는 것 같지, 레온아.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두께, 두껍죠? <laughs> 스테이크 소스를 만들 줄 몰라서 그냥 <laughs> 시중에 파는 걸로 했는데 괜찮네요. 레온이 조금 줄까?
응.
알았어, 레온이 이거 소스 좀 매울 수도 있으니까 조금 빼고 줄게.
왜?
응.
그냥 이거 먹을 수 있어.
응, 먹을 수 있어. 여기 있어. 묻어있잖아. 그치?
안 있죠.
응, 묻어줄게. 혀만 대봐봐, 살짝. 혀만 대봐봐.
안 매워.
아, 그래? 아, 아, 어휴, 잘 먹는다. 아이고. 자, 그리고 디저트. 네, 유자청 바른 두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 유자청은 진리죠. 네. <clears throat> 자, 그럼 요거 코스 순서대로 아들이랑 저랑 한번 식사해 보겠습니다. 칼로리는 좀 이따 계산해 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먹어도 500칼로리는 확실히 안 넘고, 두부 아까 1kg짜리 반 썼거든요. 근데 뭐 레온도 나눠 먹고 아까 굽다가 남은 것도 있어가지고 400 나오지 않을까. 강릉에 유명한 뭐 수당 순두부 맛은 전혀 안 나는데 그래도 약간 뜨끈하게 해놓으니까. 네. 또 줘?
어.
그래. 또 줄게. 아까 좀 조리 뒤져보니까 뭐 두부랑 고기랑 갈아가지고 뭐 스테이크 만드는 것도 있던데, 그것까지 하면 칼로리가 너무 많이 나오고, 네, 그냥 스테이크 써는 맛만 나게 그냥. 네. 그래서 좀 두부도 좀 두툼하게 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두부 케이크 먹고 오늘의 먹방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이어트 음식 중에 하나인 고구마로 어떻게 또 요리할 수 있을지 한번 다시 한번 연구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포 유튜브 데이어트 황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